어, 거승제 트레.
오야. <laughs>
오, 뚝배기 날라갈 뻔했다.
똑같이 투방하네.
플랭킹
음.
제발, 따!
아, 까비. 어, 나이스, 태연이.
태훈이 각성하네? 진짜로.
여기 위도 보러 간다, 트레랑.
진짜.
나이스.
어, 색 확인한 사람, 저 사람은 어떻게 내릴까?
이런, 여기는.
응, 맞아. 이거 진짜 깨고. 진짜 잘 맞췄다. 솔직히 다 했다. 할 거 다 했다. 진짜 다 필이다. 나이스, 망령까지 맞았다.
와,
이거 보면 이득. 이거 잡으면 이득. 위도 올라온다.
나이스. 아, 이거 좋았다, 이거 융화. 끝났다. 끝났다, 끝났다.
메메무 뒤에.
나이스. 거승제 나이스.
메메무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9분. 9분이라고. 차탄 중.
오, 맘마무.
<laughs>
어, 올라오는 거 봐.
올라.
와,
잠깐만, 잠깐만.
아, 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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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울고 싶어.